칠월 구일 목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십이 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사십이 장입니다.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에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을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아멘. 전도서 팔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팔 장 구백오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저랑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음이니라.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별하나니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는 없느니라. 내가 이 모든 것들, 것들을 보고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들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의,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도 대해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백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될 것이요 악인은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도다, 있, 있다는 것이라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 해 아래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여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로 찬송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과 보호하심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어, 전도서 팔 장 말씀 어, 읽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도 어, 우리 인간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아무리 오래 살아도 하나님의 깊은 뜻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오늘 이 솔로몬 왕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마지막 절에 보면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하시는 일을 사람이 능히 다 깨달을 수 없다.
그러니까 솔로몬도 인생 말년에 살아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 없었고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신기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의인인데, 의인인데 악인보다 못 살기도 하고, 악인인데 의인보다 뭐 잘 되기도 하고, 출세하기도 하고, 자녀들이 잘 되고, 뭐 이런 어떤, 어, 일들이 세상에 많이 일어납니다. 정직하고 바르게 사는 사람들이 불이익을 당하고 또 출세하지 못하고 뭐 이런 어떤 일들도 있고, 아주 그냥 여러 가지 불법과 편법과 악한 방법을 이용해서 정말 사람들을 괴롭히면서 사는 사람이 나중에 떵떵거리고 사는 것 같은 그런 어떤 불합리한 일들을 바라보면서, 아, 도대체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참 우리도 이렇게, 어, 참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의문스럽고 또 때로는 이해를 다 못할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참 북한에 있는 많은 동포들이 굶어 죽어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clears throat> 전쟁 준비를 하고 핵무기를 만드는 그 위정자들을 왜 그냥 놔두시는지 참 이해할 수가 없고, 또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정말 전 세계가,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감염되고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고 경제가 마비되는 이런 어려움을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데, 아, 이쯤에서는 정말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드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끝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 하나님은 지금 이런 환경 속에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참 그런 거 보면 솔로몬의 고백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지 못합니다. 정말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하나님의 뜻을 다 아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 뭐 함부로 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쉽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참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어리석은 사람들이에요. 어리석은 사람들이고, 하나님은 우리 인간 이성의 한계의 테두리를 벗어나시는 분입니다. 그 벗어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어떤 이성의 생각 수준과는 그 어떤 완전 차원이 틀린 거죠. 뭐 우리가 이런 비교가 되겠습니까마는 세 살, 네 살 먹은 아이와 뭐 어른과 그 비교가 되겠습니까? 비교 안 돼요.
아이들은 세 살, 네 살 먹은 아이들은요, 병원에 가서 주사 맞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나 어른들은 알죠. 주사를 맞아야지 어, 그 감기가 나을 수도 있고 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것. 아이들 입장에서 이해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전부 다, 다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는 그냥 겸손히 묵묵히 악을 행하지 말고 정직하게 살면 됩니다. 십일 절 말씀부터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그러니까 악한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악을 지어, 죄를 지어도 뭐 큰 문제 없더라, 괜찮더라. 그러면서 계속해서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잘못된 생각입니다. 십이 절에 바로 이어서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십삼 절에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결국에 악인들은요, 잘 되지 못하고 장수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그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젠지는 잘 몰라요. 그 심판이 언젠지도 잘 모르고 어떤 방법으로 임하는지도 잘 모릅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심판은요, 각 사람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각각의 방법으로 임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건강을 나쁘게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사업을 망하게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뭐 집안에 어려운 일이 생기게 할 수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에요. 다양한 방법. 물론 그것이 전부 다 하나님의 또 여러분 그 심판이고 징계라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건강이 나쁜 게 이 징계라고 볼 수도 없어요. 어떤 경우에는 건강이 나쁜 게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시기 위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도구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악을 행하면 축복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심판받는다는 거예요. 어떤 심판인지 모르고 언제 임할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악을 싫어하시고 악을 자행하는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선을 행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또 어떤 방법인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리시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실 것이라는 그런 어떤 이 성경 전체에 흐르는 맥락에서 우리가 그 말씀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요, 결국에 잘 됩니다. 마지막엔 잘 돼요. 마지막에 잘 되는데, 이 모든 운동 경기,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고요. 끝이 좋아야 됩니다. 처음은 의미가 없어요. 처음은 우리가 어떻게 태어나든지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다가 마무리를 어떻게 하느냐. 그게 참 중요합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가 그 마무리의 단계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끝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끝 마무리 잘해야지 정말 앞에 훌륭했던 것들이 더욱더 빛이 납니다. 앞에 아무리 훌륭해도 끝 마무리가 잘못되면 앞에 훌륭했던 것들이 다 빛바래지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세상에 불합리한 일들도 보입니다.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처럼도 보여요. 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뭔가 축복 못 받는 것처럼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심판할 사람은 심판하고 축복할 사람은 축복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악인의 길을 걷지 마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고 찬란하고 복된 귀한 하루를 주셔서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 귀한 하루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선을 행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라보고 이웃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비교하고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저희들 성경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말씀 바라보면서 그 말씀대로 예수님을 닮아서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여름 날씨를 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날씨 가운데 저희들 건강 지켜주시고 특별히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님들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성도들이 건강하게 해주시고 또한 저희들이 기도를 통하여 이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고 극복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저희들 각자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가게 해주시고 또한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손주들이 축복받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도 각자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고 은혜 가운데 사시는 귀한 여러분 되시, 되시기를 소망합니다.